우와. 야, 이래서 페리스, 페리스 힐튼 하는구나, 페리스. 야. 아, 지게, 랜드시, 꽃게, 버터. 천천히 봐야 되겠다. 버터가. 그래도 한번 저기 한번 쓱 들러. 스파크. 큐알을 왜 노출을 해? 아, 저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큐알 아니야.
큐알코드로 낚시시켜도 돼?
아니, 안 돼.
아, 씨발, 초코.
얼만데요? 육십육이요? 방에 주문이 들어오면은 주문 받지 말아주세요. 그런데 잠깐만, 근데 팁을 사십오 퍼센트를 줬다고요? 아, 저, 뭐 또 오냐? 이번 냉동탑 차가 오네. 좆됐네. 뭘 시켰어, 냉동탑.
아, 오션.
아, 키마형. 아, 진짜 그만하세요, 진짜. 진짜 짜증나니까. 형님, 적당히 하시라고요. 적당히가 없어요. 한 번만 해요, 한 번만. 몇 번을 하는 거예요. 씨발, 이거 빵 쪼가리 두 개에 삼만 원이야. 사만 원이라고. 화가 안 나게 생겼냐고. 이거에 사만 원이라고. 그, 누구야, 이거? 아니, 뭐예요, 이거? What is it?
Gin basil smash.
징 스매시 스매시?
Yes. You ordered it?
알코올?
Yeah, three, two or thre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팁을 백십오 달러를. 팁, 잠깐만, 집합, 씨발년들아. 나와. 이거 나와. 진짜 나와. 이게 달러로 받으니까 형들이 그냥 조금 이게 안 와닿을 수 있는데 십오만 원짜리예요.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웃겨서 그래.
어떤 미...
뭐라고 하려고 하는 거야. 내가 이거 돈 줄게. 돈 줄 테니까 음식 시킨 새끼 나와봐봐.
아니, 제정신이냐? 야, 씨발, 스테이크 시키고 피자를 같이 시키는 사람이 어디 있어? 미친놈 아니야. 아, 적당히 해. 이게 웃기냐고. 그래, 그만 좀 웃어요.
아.
아니, 씨발, 뭐 배달차가 이렇게 밀려있냐. 저, 내, 내 차는 아니지, 배달차 밀려. 와. 이게, 이게 다.
아니, 미안해. 안 웃을게. 그, 문자 나 보낸 거 있어.
뭐야?
나 자랑할 거 있다고 했잖아.
본, 저, 예. 아, 이거 배달 또 온 거예요? 아, 좆됐네, 이거. 아. 아. 배달차가 씨발 두 대가 밀렸네.